10호 태풍 담레이가 모레 제주도 부근을 지나갑니다. 직접 영향은 없을 것 같고 남해안 일대 비를 뿌려서 더위를 식혀주겠습니다. 하지만 중부지방에는 폭염이 절정에 이를 것으로 보입니다. 보도에 이상엽 기자입니다.
일본 남쪽 해상에서 10호 태풍 담레이가 서쪽 방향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대만 남쪽에서는 9호 태풍 사올라도 북상하고 있습니다. 일단 사올라는 모레쯤 대만 북쪽을 지나 중국에 상륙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담레이 역시 모레 새벽 제주도 남쪽 해상을 거쳐 중국으로 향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두 태풍이 접근하면서 세력이 약한 태풍 담레이의 진로가 크게 달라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접한 태풍끼리 서로 영향을 미치는 이른바 후지와라 효과 때문입니다.
태풍 담레이는 북태평양 고기압 가장자리를 따라 북상하기보다는 남쪽에 위치한 9호 태풍에 이끌려 중국 산둥반도 남쪽으로 상륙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태풍의 영향으로 제주도는 모레부터 강한 비바람이 예상됩니다. 남해안과 동해안에도 비가 내리면서 폭염이 주춤할 전망입니다. 반면 내일 서울의 기온이 35도까지 오르는 등 중서부 지방은 폭염이 절정에 이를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을 비롯한 중부 내륙 지방은 태풍의 직접 영향권에 들지는 않겠지만 태풍으로부터 고온다습한 바람이 불어들어오면서 폭염이 한층 심해질 전망입니다. SBS 이상엽입니다.
오늘도 더우셨죠? 기온뿐 아니라 수온도 올라가면서 전국 연안에 독성 해파리떼가 몰려들었습니다. 자연히 해수욕장 갔다가 해파리에 쏘이는 경우도 크게 늘었습니다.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송인호 기자입니다.
젖새우를 잡는 그물이 해파리떼로 가득 찼습니다. 최고 2m나 되는 데다 무게도 수십에서 수백 킬로그램까지 나가는 노무라 잇깃 해파리입니다. 지난달 중순 제주 남단 이어도 부근에서 처음 관찰된 뒤 최근 서해와 남해는 물론 동해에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음 달에는 우리나라 모든 연안 해역에 독성 해파리떼가 대거 출몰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통상은 이어도, 제주도, 대한해협 쪽으로 빠져나가는데 카눈이 지나가면서 서해 쪽으로 많은 양을 이동시키는 것 같습니다.
독성 해파리떼가 습격하면 어획량이 크게 줄어드는 데다 그물까지 파손되기 때문에 어민들에겐 공포의 대상입니다. 실제로 지난 2009년에 한반도 연근해에 출몰한 해파리떼는 2천억 원대의 피해를 입혔습니다.
조류의 소통을 막아서 어구가 다 파손이 되고 또 거기에서 새우를 잡아봐야 그의 상품성을 잃고.
전국 해수욕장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최근 제주와 서해, 동해의 해수욕장 곳곳에서 피서객들이 해파리에 쏘이는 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해파리에 쏘일 경우 마비 증세와 함께 통증과 발열 증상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국립수산과학원은 전남 신안 인근 해역에 독성 해파리 주의보를 발령한 데 이어 조만간 모든 연안 해역으로 주의보가 확산될 가능성도 있다고 경고했습니다.